질식 위험이 있는 기체 실험. 우리는 운동을 하다 보면 숨이 차서 빠르게 숨을 쉬게 됩니다. 즉, 우리 몸에 산소가 필요하다는 신호를 우리 뇌의 일부인 연수가 파악을 하여 온몸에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연수가 우리 몸에 있는 산소의 양을 가지고 우리 몸의 산소가 부족한지 많은지를 측정하지 않습니다. 이산화탄소의 양을 가지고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어? 산소가 부족하니 호흡을 많이 하렴. 이산화탄소의 양이 적으면 어? 산소가 충분한 것 같으니 숨을 천천히 쉬어도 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헬륨 가스를 마셔서 목소리를 다르게 나타내는 실험을 한다고 해봅시다. 헬륨은 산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마시면 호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우리 몸엔 헬륨을 많이 마셔서 헬륨은 늘어나 있는 대신에 산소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어떻죠? 맞아요. 연수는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산소의 양을 측정하기 때문에 산소가 많은지 적은지를 판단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산화탄소의 양은 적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산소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계속 헬륨가스로 재밌는 놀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에 온몸에 산소가 부족해서 질식하게 되고요. 심각한 경우에 죽게도 되니 헬륨 실험을 하는 경우에는 맑은 공기를 꼭 마시도록 합니다.